네, 안녕하세요. 센치남입니다. 오늘 할 거는요, 페이커님이 랭크에서 쓰셨던 칼날비 잭스를 해보겠습니다. 어, 진짜 세더라고요. 룬은 요렇게 들어주도록 할게요. 상대 빅토르에게 칼날비의 무서움을 보여주마.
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빅토르 왜 안 와? 또 왔다. 하나, 둘, 아! 셋을 못 때렸다. 아깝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
오케이. 자, 칼날비 다시 돌 때까지 기다렸다가 잡았고, 잡았어요. 그러니까 이게 왜 세냐면요, 칼날비가 공속을 충족을 시켜주잖아요. 근데 칼날비로 인해서 부족한 딜을 룬 능력치에서 채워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딜이 초반에도 약하지가 않아요. 하나도 안, 안 약해 진짜. 잡돌이야 그냥. 오케이. 잡았고, 그렇지. 야, 이게 딜이 진짜 세. <laughs> 공템이 하나도 없는데 근데 딜이 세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잘 가시고 바이.
제압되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도저히 막을
아, 잠깐만. 죽나? 아, 살았어. 아, 나이스. 오! 내가 도망갔어야 됐다 저거. <laughs> 야, 저거 너무 세다 진짜. 말도 안 되게 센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? 뭐야? 아까까지 내가 졌는데?
아하!
개꿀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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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. 보내 보내 보내. 나이스. 나이스. 그렇지.
나이스. 그렇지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좋았다, 좋았다.
저들을 파괴했습니다.
베인 안녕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만만히 막 <laughs> 할 만한 사람이 아니야, 이 자식아. 어, 뭐 어찌됐든 간에 저는 나름 괜찮았어요. 초반에 딜도 세고 초반에 약함을 좀 커버해주는 느낌이었는데 그래도 전 안 할 것 같아요. <laughs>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바이.